중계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저 D조 유니온 대 파란날개 경기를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레디. 자, 점볼. 자, 유니온이 땄죠. 자, 조광식 선수. 자, 손성빈. 자, 21번. 아, 슛거리. 아, 김남현. 아, 김낙현이군요. 김낙현. 자, 파란날개 석점. 아, 노골. 자, 리바운드. 자, 유니온. 자, 손성빈. 자, 강태호에게. 자, 수비는 지금 맨이죠. 자, 강태호. 아, 파울. 219. 아, 노골. 자, 2구는 성공. 자, D조 경기인데 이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지만이 8강 진출에 희망이 있는 유니온. 아, 슛 실패. 자, 유니온 공격. 자, 강태호. 자, 조광식. 자, 외곽 송성빈. 자, 돌파. 자, 패스. 아, block shot! 김상훈. 자, 다시. 자, 강태호. 자, 아, 커딘. 아, 슛 실패. 자, 박정민 리바운드. 아, 다시 볼 따낸 유니온. 자, 수비는 지금 맨투맨이에요. 지금 파란 날개. 아, traveling violation. 아, 지금 스핀 무브가, 지금 피벗 동작 굉장히 좋았는데, 아, traveling violation이죠. 아, 아깝습니다. 자, 서진명. 자, 이재훈. 다시 서진명. 자, 이재훈. 자, 김상훈. 사이드에서, 아, 성공. 아, 지금 파란 날개도 지금 2패를 안고 있지만은 끝까지 지금 최선을 아마 다할 겁니다. 자, 다시 유니온 공격. 자, 송성빈. 자, 이재훈 매치업. 자, 스크린 걸고 강태호 석점. 송성빈. 아, 에어 볼. 아, 지금 파란 날개 지금 맞았다 그런 거죠. 자, out of bound. 자, 김낙현.
자, 손성민. 빨리 슛해야죠. 아, 림에 닿았어요, 지금. 아, 파란 날개 터치아웃. 아, 지금 shot clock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빨리 지금 공격을 했어야 되죠. 자, 강태호. 자, turnaround. 아, 실패. 자, 리바운드. 자, 파란 날개. 아, 자, 이재훈. 자, 파울. Out of bound. 자, 이재훈 다시. 자, 박정민. 자, 석점. 아이, 석점! 이재훈. 아, 대단합니다. 자, 김낙현. 자, 손성빈. 자, 스크린 받고. 자, 조광식 돌파. 자, pick에. 아, jump ball. Held ball이죠. 지금 good defense입니다. 아, 파란 날개 다시 공격하죠. 자, 다시 파란 날개 공격. 자, 이재훈. 자, 김상훈. 자, 이광희. 이광희 석점. 아, 석점. 이광희. 아, 지금 패스미스. 아, 너무 급해요, 지금 유니온. 파란 날개. 자, 이광희. 자, 김상훈. 다시 이재훈. 점프슛. 아, no goal. 자, 리바운드. 아, 박정민. 아, 저 선수 덩크슛이 아직 일품인데 점프력 역시 대단합니다. 자, 점프슛. 아, 이광희 실패. 자, 유니온 다시 공격. 자, 손성빈. 아, 자, 파울. 속공으로 나가는데 잘라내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어요. 자, 손성빈. 자, 장인수 스크린. 자, 손성빈. 자, 바운드 패스. 강태호. 아, no look 패스. 아, 지금 패스 절묘하게 들어갔는데, 아, 슛이 안 들어갔어요. 자, 파란 날개 김상훈. 자, 다시 박정민. 자, 이광희. 자, 다시 김상훈. 자, 22번 서진명. 아, 석점! 서진명. 타임아웃 신청하는 유니온. 자, 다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1쿼터 지금 한 2분 47초 남았는데, 자, 스코어는 11대 3으로 파란 날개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유니온 공격. 자, 지금 타임아웃 이후에 어떤 작전을 지금 펼쳐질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함으로 선수가 들어왔네요. 함으로 선수. 점프슛! 아, 파울. 지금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1구 실패. 지금 그 커뮤니티인 그 동호인 농구 그 동아리 농구방의 그 수피를 보니까 닉네임을 호랭이 마스크라고 하는데, 그 타이거 마스크 그런 역할을 오늘 보여줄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시 파날 공격. 자, 서진명 22번. 자, 김상훈. 자, 하문호와 매치업. 자, 김상훈. 자, shot clock이 지금 몇 초 없죠? 자, 바운드 패스. 아, 터치아웃. 자, 이제 shot clock 이제 3초 남았습니다. Shot clock 3초. 지금 밀어붙이고 있죠, 파날 수비. 자, 장인수 pivot. 파울. 자, 유니온. 자, 손성빈. 자, 외곽. 하문호. 한 명 제끼고 슛! 아, 골이! 아, 저는 슛이, 터지면 진짜 무섭습니다. 제가 봤는데, 정말 무서운 선수예요. 터지면. 자, 다시. 자, 서진명. 자, 김상훈. 자, 강태호와 매치업. 자, 김상훈. 아이, 골이! 아, 지금 팔을 좀 쓴 것 같은데. 자, referee는 지금 그냥 인플레이 시켰습니다. 자, 다시 조광식. 자, 손성빈. 자, 45도. 아, 파울.
오케이, 오케이.
아, 자, 1구 성공. 자, 파란 날개가 선수 교체하네요. 자, 24번. 자, 강곤 선수가 들어옵니다. 강곤. 지금 자유투라인에 서고 있는 그 강태호 선수도 저 선수 출신입니다. 아, 2구도 성공. 아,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제물포 고등학교로 나온 것 같은데. 자, 스코어는 13대 8. 자, 1쿼터 남은 시간 1분가량. 자, 강곤. 점프슛. 아, 노골. 자, 리바운드. 자, 유니온. 자, 손성빈. 자, 드라이빙. 자, 바운드 패스. 하문호. 점프슛. 아, 골이. 아, 지금 파날이, 지금 집중력을 약간 좀 잃고 있어요. 아, 패스. 아, 패스 제대로 해야죠. 박정민. 아, 언더슛. 아, 실패. 다시. 지금 shot clock 얼마 안 남았죠? 자, 강곤. 강곤. 아, held ball. 아, 유니온의 good defense. 한 26초 정도. 자, one shot play 하겠죠, 거의. 자, 조광식.
자, 수비는 지금 맨투맨이다. 맨투맨. 자, 서진명. 자, 강태호. 다시 조광식. 다시 손성빈. 다시 조광식. 아, 패스 실책. 자, 파날. 마지막 서진명. 슛. 아, 노골. 다시 언더슛. 아, 파울. 아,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지금 파울이 났어요, 지금. 그리고 자유투가 주어지겠습니다. 24번 강곤. 아, 1구 실패. 지금 함은호 선수가 경기를 거의 다 끝냈는데 아쉽게 파울했어요. 아, 이것도 실패. 자, 이래서 1쿼터는 13대 10으로 석점을 앞선 상태에서 끝났습니다. 자, 이제 2쿼터 시작하겠습니다. 파란 날개 공격. 자, 인천의 양대 산맥인 유니온 대 파란 날개 D조 마지막 경기. 자, 점프슛! 이강호. 아, 슛.